새언니, 잘 지내시죠? 별일 없으세요?
네, 아가씨 소식 들었어요. 저도 다시 한번 축하드려요.
어제 오빠한테 사진 보냈는데 언니도 봤죠? 언니가 볼 때는 그 사람 어때 보여요?
키도 크고 듬직하고 사람이 착하고 좋아 보이던데요?
언니가 봐도 그렇죠? 내가 진짜 남편감 하나는 잘 고른 것 같다니까.
맞아요. 살아보니까 남편으로는 자기 주장 강한 기센 사람보다 순하고 말 잘 들어주는 사람이 좋은 것 같더라고요.
어째 우리 오빠가 기가 세다는 것처럼 들리네요? 우리 오빠도 언니한테 맞춰주려고 노력 많이 해요.
그런가요? 뭐 그렇다고 치죠.
아무튼 언니, 내가 뭐 하나 물어보고 싶은 게 있는데. 작년에 언니랑 오빠가 판교에 상가 하나 분양받았었죠? 그거 누구 명의로 되어 있어요?
판교에 상가요? 갑자기 그건 왜 물어보는 건지.
그냥 궁금해서 그렇죠. 누구 이름으로 되어 있는데요?
제 이름으로요.
오빠 이름이 아니라 새언니 명의로 되어 있다고요?
분양받을 때 저희 부부 같이 넣었는데 남편은 당첨 안 되고 저만 됐어요.
아, 그렇구나. 상가 분양권에 벌써 프리미엄이 많이 붙었다면서요?
프리미엄이요? 누가 그런 소리를 해요?
에이, 벌써 소문이 많던데. 제가 다 알아봤어요.
좀 당황스럽네요. 아가씨가 왜 저희 집안 재산에 관심을 보이는지는 몰라도 누구 명의던가 프리미엄이 붙던가 말던가 상관할 바는 아니잖아요? 왜 남의 집 재산에 관심이 그렇게 많아요?
남이요? 우리가 남은 아니죠. 나랑 오빠가 어떻게 남이야? 제가 들어보니까 프리미엄이 1억도 넘게 붙었다고 하던데.
저는 그런 건 잘 모르겠고 붙었던 안 붙었던 간에 아가씨랑 상관없는 일이에요.
언니, 돈 이야기 나오니까 갑자기 나한테 엄청 까칠하게 말씀하시네? 나 약간 서운해지려고 해. 어차피 돈 이야기 나왔으니까 나온 김에 얘기할게요. 저 시집 갈 때 얼마 해주실 거예요?
네? 해주긴 뭘 해줘요? 아가씨가 결혼하는데 제 남편이 아가씨 부모도 아니고 축의금 넉넉하게 넣을게요. 됐죠?
모르는 척 하지 마요. 우리 집안이 요즘 형편이 별로 안 좋잖아요? 그럼 아빠 대신 오빠가 해줄 수도 있죠.
그게 말이 되는 소리라고 생각해요. 대체 저희한테 얼마를 바라는 건데요?
돈이야 많을수록 좋죠. 아시는지는 모르겠지만 제가 해외여행도 다니고 이것저것 타고 싶은 게 많아서 결혼자금 모아놓은 게 없거든요. 오빠네가 집도 있고 그럭저럭 먹고 살만 하니까 저도 어느 정도 혼수는 해가야 면이 설 거 아니에요? 그러지 말고 좀 도와주세요. 나도 옛날에 오빠 도와준 적 많아요.
아가씨가 제 남편을 도와준 적이 있다고요? 저는 한 번도 그런 소린 들어본 적 없는데 일단 저녁에 남편 퇴근하고 들어오면 상의해볼게요. 그래도 저희한테 너무 많은 건 기대하지 마세요.
가족 좋다는 게 뭐예요? 많이 주세요.
올해 결혼한다고 하는 시누가 다짜고짜 저한테 혼수를 해달라 하더군요. 당당한 그 태도도 어이없었고 제 생각엔 저희 결혼할 때부터 지금까지 시누에게 아무런 도움을 받은 적 없었던 것 같은데 대체 무슨 소리인가 싶었습니다. 자기 앞가림도 못하고 시집갈 때 혼수해갈 돈조차 없는 시누가 무슨 여유가 있어서 우리 남편을 도와줬는지 너무 이상하더라고요.
여보, 오늘 몇 시에 집에 들어와? 나 당신한테 할 말 있는데.
좀 늦을 것 같은데 월말이라 일이 너무 많네. 왜? 무슨 일인데? 지금 이야기해도 돼.
아니, 내가 방금 전에 아가씨한테 연락을 받았는데 갑자기 나한테 돈을 해달라고 하잖아.
돈? 무슨 돈?
이번에 결혼 준비하면서 혼수 비용이고 뭐고 돈이 필요할 거 아니야? 아가씨 모아놓은 돈도 하나도 없으니까 우리한테 달라는 거지. 당신도 연락받았어?
아, 어제 그런 이야기를 하는 것 같았는데. 결혼하는데 돈이 많이 들어서 그런가 봐. 상대방 남자 쪽에서 집을 해온다 하더라고. 그럼 혼수는 제대로 맞춰서 가야지.
그래서 말인데 혹시 당신 나 몰래 아가씨한테 돈 빌려서 쓴 적 있어?
내가 걔한테 돈을 빌렸냐고?
어, 아까 아가씨가 그러던데? 당신 한번 도와준 적 있으니까 이번엔 자기 도와야 한다면서 아주 당당하게 결혼자금 보태달라 하더라고.
조금 빌렸던 적은 있긴 하지.
뭐 하는데? 왜 나 몰래 돈이 필요했던 거야?
아, 그땐 좀 그런 일이 있었어. 지금 바쁘니까 나중에 집에 가서 말해.
아니, 대체 무슨 일이냐고. 왜 말을 하다가 말아? 남편은 시누에게 빌린 돈 이야기만 나오면 저와 대화를 피하고 나중에 집에서 얼굴 보고 물어봤을 때도 입을 꼭 다문 채 대답을 하지 않더라고요. 결혼 생활 5년 동안 한 번도 이런 모습을 본 적 없었는데 아무래도 제가 모르는 다른 것이 있나 보다 짐작만 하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며칠 뒤에 시누이로부터 다시 연락이 오더라고요.
언니, 오빠가 뭐래요? 나한테 돈 해주라고 하죠?
아니요, 요즘 회사가 바쁘다면서 대화를 통 못했어요. 얼굴 마주치기도 힘들더라고요.
아, 뭐야. 그럼 돈 이야기 아예 못한 거예요?
어차피 저랑 오빠랑 축의금으로 100만 원씩 해줄 생각이었는데 그냥 500만 원 정도 해주면 되나요?
뭐요? 겨우 500? 진짜 어이가 없네. 제가 오빠한테 해준 돈만 2천만 원이 넘거든요?
2천만 원이요? 남편이 아가씨한테 2천만 원을 빌렸어요.
그렇다니까요? 그러니까 제가 지금 돈이 없죠. 나도 시집 가야 하는데 빨리 갚지는 않고.
대체 그런 큰 돈이 왜 필요해서 빌렸는데요?
아, 제 입으로 이야기하긴 좀 그래요. 나중에 오빠한테 직접 물어보던지 하세요. 아무튼 빌려준 돈도 빨리 갚고 최소 언니네가 2천만 원은 더 보태줘요.
일단 돈 이야기는 나중에 하고 뭐 때문에 그렇게 큰 돈 빌려줬는지 그 이유부터 알아야겠어요.
그냥 오빠한테 들으라니까요?
그럼 저는 그거 알기 전까지 한 푼도 못 해줘요. 내가 빌린 것도 아니고 저희 남편한테 알아서 하라 할게요.
아니, 오빠네 돈 관리는 언니가 다 알아서 한다면서요? 우리 오빠가 가진 돈이 어디 있어?
맞아요. 처음부터 돈 관리 제가 다 알아서 했고 덕분에 빨리 돈 모아서 집도 사고 상가 분양도 받을 수 있었던 거죠. 남편은 재테크 같은 거 관심도 없고 돈 모을 줄도 몰라요. 왜 아가씨한테 돈을 빌렸는지 말을 해주면 그거 듣고 나서 결혼 비용 보태줄지 말지 결정할게요.
진짜요? 진짜 보태줄 수 있어요? 나 최소 5천 정도는 있어야 하는데. 오빠한테 빌려준 2천이랑 언니가 2천 이상은 더 줘야 해요.
일단 말부터 들어보고요. 제가 줘야 하는 돈이 4천만 원인데 그 정도 정보는 되어야 주던지 말던지 하죠.
아, 진짜 내 입으로 말하면 좀 그런데. 언니가 똑똑한 척은 혼자 다 하면서 오빠한테 속고 사는 건 몰랐죠? 우리 오빠 작년에 바람났었어요.
네? 바람이요? 그럴 리가.
으휴, 진짜 하나도 모르고 있었나 보네. 오빠 회사에 25살짜리 인턴 여직원이었는데 둘이 바람 피우다가 그 여자가 회사랑 언니한테 다 폭로하겠다고 협박하는 바람에 입막음 비용으로 2천만 원 필요했던 거예요. 언니가 그렇게 돈돈거리니까 뒤에서 남편이 바람을 피우고 다녀도 모르는 거죠. 아무튼 나는 다 이야기했으니까 4천만 원 꼭 받아야겠어요.
진짜 말도 안 되는 일이다 생각했습니다. 우리 부부가 신혼처럼 깨가 쏟아지진 않아도 서로에 대한 믿음이 확고하다 생각했었거든요. 경제적으로도 안정됐고 올해부터는 아이 가질 준비도 해야겠다 생각하고 있었는데 이런 식으로 뒤통수를 맞을 줄은 꿈에도 몰랐습니다. 결국 저희 결혼 생활은 파국을 맞이했고 이혼을 준비할 수밖에 없었어요.
여보, 진짜 한순간의 실수일 뿐이었다니까? 당신이 생각하는 그런 일은 일어나지도 않았어.
됐어? 내가 왜 이런 소리를 당신 동생한테 들어야 해? 그동안 정말 많이 고민했는데 절대 그냥 넘어갈 수는 없을 것 같아. 당신 같은 사람이랑 하루도 더 부부로 살고 싶지 않아.
지난 일이고 다 끝난 일이잖아. 나 진짜 떳떳하다니까? 이혼당할 만큼 잘못한 거 없어.
그런 사람이 나 몰래 동생한테 돈 빌려서 합의금을 주냐? 2천만 원이 웃음일?
그 돈 내가 다시 갚을게. 당시에는 협박당하니까 무서워서 제정신이 아니었어.
됐어. 당신이 돈이 어디 있다고 2천만 원을 만들어?
그냥 직장인 신용대출 한번 받으면 돼. 내 용돈으로 갚을게. 고작 한번 실수한 거 가지고 이혼은 너무 가혹하잖아.
쓸데없는 소리 하지 말고 이혼할 준비나 해. 당신 몫의 재산 분할은 없을 거라 생각하고. 그래도 약속은 약속이니까 당신한테 줄 돈으로 아가씨 결혼자금 2천만 원 보내줄게. 당신이 빌렸던 2천만 원은 당신이 벌어서 알아서 갚아.
진짜 너 왜 그러냐? 이혼녀 딱지라도 달고 싶어서 환장했어?
나는 전혀 아쉬울 거 없는데 우리 집이며 상가며 전부 내 거니까 알아서 짐 싸서 몸만 나가고 혹시 재산 분할 해달라고 징징거릴 생각이면 나도 외도로 고소하고 합의금 받아낼 테니까 서로 좋게 끝내자. 당신도 회사에 소문나고 망신당하고 싶진 않을 거 아니야?
여보, 진짜 이렇게까지 해야겠어?
누가 네 여보야? 이혼 서류 준비되면 도장 준비해서 와. 그렇게 저희 부부는 결국 이혼하게 되었고 소문나는 것이 두려웠던 남편은 재산을 전부 포기하더라고요. 시누에게 약속했던 정보 제공료 2천만 원은 이혼 서류에 도장 찍는 동시에 보내줬어요. 돈이 아깝다는 생각보다는 친오빠 결혼 생활까지 파탄내면서 자기는 얼마나 잘 살 수 있을지 궁금하더라고요. 어쨌든 이혼 한마당에 저와는 이제 상관없는 일이고 남자들은 먹고 살만하면 딴 맘을 먹는다는 말을 이제야 이해하게 되었습니다.
오늘의 사연은 여기까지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많은 힘이 됩니다. 다들 행복하시고 좋은 하루 되세요.